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는 말씀은 교회를 개척하는 사람이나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이나 가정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말씀으로 이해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한 구절로서는 그 뜻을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사람, 또 회개를 통해서 피 묻은 죄를 용서받고 깨끗함을 유지해온 거룩한 사람에게 장래를 보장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혹 잘못 생각하여 그럼 그렇게만 하면 다 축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또한 착각입니다. 축복을 주느냐 안 주느냐는 것은 내 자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절대권 속에 속한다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만 인간으로서 해야 할 것이 그렇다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빌닷이 욥에게 주고자 하는 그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회개가 곧 회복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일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죄를 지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라면 빌닷의 말처럼 부지런히 하나님을 다시 찾을 필요가 있고 도덕적인 삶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는 부지런히 노력해야 합니다. 비록 죄로 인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어도 빌닷이 말한 그 말씀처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자는 죄로 인해 지금 당장은 미약할지라도 점차 점차 그 삶이 창대해지는 그런 길로 나아가는 회복의 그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빌닷의 말을 욥에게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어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는 자에게는 절실히 필요한 조언이 될 수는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가 곧 회복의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 없이 서 있음으로써 거룩한 자가 되어서 크신 은혜를 누리셔서 다 응답 받으시는 그런 서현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 한 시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